두렁청이 어들에 가된 듯이냐 곱들락하게 졸려 입어그네 이들의 와그네 느영나영 못아들어그네 터정 도르게 인사하게 몬다 보여 감싱해.
Salt water, brown sugar.
수액을 놔주네.
아, 그 주사길이, 야,
어.
수액을 놔줘.
그거.
음.
건강해지겠는데?
<laughs> 할 때 좀 말라, 말라지니까.
어? 나도 한 방 놔줘요. 기운, 기운도 없는데.
야, 이거 하면 <laughs> 이거 큰데? 자신 있어, 이거?
와.
제 커피 한 잔 좀 드시면서 한 번씩 하면서.
Thank you, buddy.
예. 커피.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집에 직접 가져오신 거예요?
음.
야, 그건 뭐야?
온도계.
온도계? 어, 나 전기 감전시킨 줄 알았어.
<laughs>
와, 제가 뭐 저기 우리 둘만 있어서 하는 얘기인데 형이 지금 여기서 하는 역할이 팔십 퍼센트예요. 지금 이십 퍼센트들이 밖 안에 있어요. 따뜻한데 지금.
나는 원래 이런 거 좋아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야, 형 없어서 어찌 될 뻔했어.
얘기해 주세요.
Enrique Iglesias. Pitbull. Y'all know what time it is. We gon' set it off tonight. Yes, sir. Set the club on fire. Yes, sir.
부부붐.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부부붐. 나 여기 원래 이거를 먹기 위해서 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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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 와, 이거는
더 예쁘다, 더 예쁘다.
Baby, I like it. The way you move on the floor. Baby, I like it. Come on and give me some more. Oh, yes, I like it. Screaming like never before. Baby, I like it. I, I, I like it. Party, caramba, fiesta, forever. Girl, please excuse me if I'm misbehaving. Oh, I'm trying to keep my hands off, but you're begging me for more. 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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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low, low, low.
이게 훈제 향과 그 버터 향과 뭔가 달, 달달한 뭔가 복합적으로 되게 맛있어.
소금 안 찍어 먹고 그냥 그냥 먹어 그냥.
야, 이게 미국식이죠?
그, 조한 씨, 그 파란색 그릇 여기다 놔줄래요? 어. 뼈바지하게.
뼈바지.
뼈바지.
야.
형님, 근데 내가 최근에 엘에이, 엘에이 한 십 일 있었거든요.
뜨거워.
뭐 맛있는 스테이크 집도 가고 다 갔는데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최고죠.
아, 진짜.
대박이다.
어.
다음 주 오면 내가 더 맛, 맛있는 거 해줄게.
아, 이거네, 오빠.
그러니까 이게 덜 익었었어.
음, 부드러워.
아니, 그게 아니라 형처럼 이렇게 정성을 들이지 않거든요. 아무리 저기도 장사지, 장사니까.
되게 예쁘게 구워졌어.
음, 너무 맛있다.
이게 맥, 맥, 맥주, 맥주를 이렇게 입힌 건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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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었어. 그냥 그 뭐지?
아, 뭐.
후추, 소금, 어, 여러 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원래
방송을 보지 말아요.
네 시간 전에 좀
방송을 보지 말아요.
음.
베베.
어.
네, 아, 오늘 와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번에 한 두 시간 동안 숙성시켜서 갖고 온 거예요.
약간 찰지잖아.
아, 이걸 또 자기자기 썰어주시는 태영 씨 참.
아, 감독님은 원래 꿈이 감독님이었어요?
아, 또 듣고 싶었어, 듣고 싶어.
아버지 돌아가시고, 근데 이제 어머니가 그때부터 이제 행상도 하시고, 이제 식당을 하시는데 하, 하필 식당 맞은편이 극장이었어요. 그래서
아, 아, 이걸로 영화하는 게?
학교에서 이제 끝나면 가방 메고 털레털레 걸어서 이제 어머니한테 가면 예, 곰탕 한 그릇 어머니가 주시면은 음. 그거 먹고 할 일이 없잖아요. 음. 뭘 하면 좋을까 했다가 극장에 가면 이제 주전자 이렇게 하나씩 딱 들고 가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면은 너 뭐야? 그러면 앞에 식당에서 물, 아 들어가 그러면 들어가지고 이제 극장에서 영화 보는 게 소일이었어요.
오, 그러면 돈 안 내고 본 거 아니에요, 그러면?
돈을 안 냈죠.
시네마 뭐지 그거 옛날에 영화?
시네마 천국.
시네마 천국.
비슷하네.
어.
근데 음. 자막이 그때는 세로였잖아요.
맞아, 맞아. 세로, 세로였어. 세로였어.
세로.
너 모르지?
음.
그 오른쪽에 있는 자막을 보면서 영화를 보면서 막연하게, 이렇게 막연하게 저 세계는 뭐지? 그거를 제일 하고 싶었지.
말죽거리 잔혹사가 데뷔작이에요.
오랜만에 또 던졌네요.
그치, 영화, 그 제 이름이 딱 있던
잔혹사에서
음, 맞아, 맞아.
배역이 그거였죠.
예, 그래서 세상에 이렇게 깐죽대는 배우가 있나.
예.
아, 진짜로 학교에서 꼭 이런 친구 하나 있었거든요.
그때 싸움 제일 잘하는 뭐 선배 아니었어요?
그런 배우 같은 느낌이 확 와가지고.
음, 대형 기획사에서 발탁이 돼서 오디션을 봤는데 욕 한번 해보라는 거야, 가지고.
욕?
그래서 야, 찍새, 이 새끼 뭐 학교 도시락에 뭐 머리 감았냐? 뭐, 뭐 보온 물통에 머리 감았지. 감독님이 욕 잘한다고.
아.
욕 잘한다고 해서 붙었어요.
욕을 맛있게 하는 거지.
욕을 밀도 있게 하는 거지.
아, 편집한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지금.
아, 보여줘, 오빠.
어?
한번 해봐요.
아, 그때 했던 거 한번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정한이 보고 할까?
네, 주고 하세요.
보통 이렇게 뭐
자, 이거, 이거.
야, 당연히 이쪽이 이기지.
아, 내가 열받은 것 같아. 진짜.
완전 이기지.
아, 나는, 아, 아니,
오빠, 오빠도 사투리로 질 수 없죠?
아, 질 수 없어.
사투리로.
아니, 나는 얘기하고 싶지 않아. 얘기하고 싶지 않아. <laughs> 아니, 저는 어때요? 저는 욕 잘합니다. 예.
저는 욕 저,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저도 욕.
개그맨은 언제부터 생각하셨어요?
아, 근데 저는 방송에서 한 번도 얘기 안 했는데, 어. 저는 원래 부산에서 레크레이션 엠씨 했어요.
음.
아. 근데 이제 그 레크레이션 학과를 나와서 일 년 정도 뭘 했냐면, 그때는 유명하지 않으니까 엠씨도 하다가 또 삐에로가 들어 삐에로도 하고, 음. 하루는 이제 키다리 삐에로라고 이렇게 얘기해.
음, 다리가.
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막 풍선 강아지 만들어주고 이런 거를 그때 이제 그 드렁큰 타이거 뭐 세븐, 그 세븐이 가장 잘 나갈 때.
아, 그것도 했어.
아. 세븐 이거 할 때. 근데 그때 나는 삐에로인데도 좀 이제 이거 보여주려고 많이 안 칠했어. 나는 많이 안 칠하고, 그럼 여자애들이 막, 막, 막 대학생들이 와, 저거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뭐 강아지 만들어줘 하면서 그냥 난 나름대로 그게 되게 즐겁다 생각하고 막 하는데, 세븐이 보통은 이제 하수에서 등장해야 되잖아.
응.
너무 바쁘니까 T자에서 바로 꽂은 거야.
아.
밴을. 딱 꽂았는데 방금 내 둘러싼 여자애들이 다 세븐 쪽으로 가고 나 혼자 인간극장처럼 강아지 만들다 마다 딱 서 있는데 그 순간 야, 나도 서울 가야겠다.
우와. 아. 어, 서울 가야겠다.
야, 이거는 어, 내가 서울 가서 뭐라도 해야겠다.
딴 것도 연예인다 해서 서울 가야겠다.
이게 지금 내가 이 안주해서는 안 되겠다. 난 나름대로 그때 재밌었거든요.
안 좋았어.
어, 안주하고 있다가 계속 그냥 오디션을 찾아서 막 두드리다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또 공채를 시험을 봤는데 또 한 번에 됐네.
오.
지금 쭉 생각해보면 내가 좀 개그맨 계기가 약간 세븐의 영향이 좀 컸어 그때.
우와, 신기하다.
약간 비슷하게도 생긴 것 같기도 하다.
어, 진짜.
세븐이 의욕을 많이
그지.
어, 불태우게
내가
어, 불타게
하네.
처음으로 처, 처량하다는 생각 그때
했네.
아,
했어.
어, 다른 거 줄게.
우와. 또래죠.
뼈 없는 거. 일로 와봐.
아니 한참 동생이죠.
동생인가, 세븐이?
예. 예.
아, 나는 그, 저, 그, 코코 하다가, 일칠삼공하고 뭐 코코 하다가 너무 막 잘 나갔잖아요.
음. 일칠삼공.
예.
예.
근데 돈을 못 벌었고, 뭐 음반이 안 나가니까.
예, 예,
그래서, 아, 이제 실컷 내가 정말 해보고 싶었던 가수의 꿈을 이제 해봤으니까, 뭐 이제 라이브도 안 되니까.
예. 어.
요 정도 했으면 혜영아, 너 정말 잘 즐겼고 행복했던 거야. 이제 그만해 하고 연예인을 아예 안 할 생각이었어요, 저는.
코코. 어. 어.
그런데 그 어디 갑자기 바람의 아들 너 생각나 옛날에?
바람의 아들?
알지, 알지, 알지.
중간 투입되는 여자애가 있었는데 약간 모자란 야바이꾼 여자예요. 그래서 어 그 이병헌 씨 애를 제가 임신해가지고 막 하여튼 불행한 여자, 모자란 여자 역할을 하는데 오디션을 보러 가, 가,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종로에 진짜 야바이꾼 하는 걸 계속 몇 시간씩 지켜보고 이거 한 판 다 사는데 얼마예요? 했더니 그 당시 이십 몇만 원이었어요.
아, 세네.
살게요. 내가 다 주세요. 이거 주고
아,
어, 어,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서 다 배운 거예요.
와.
어,
야바이를 하면 그걸 다 내가 야바이를 다 해서 가야, 가야 되는 줄 알았어.
아,
진짜로. 그래서 다 배우고 이제 오디션 보는 날 본고지 모자이크 쓰거나 막 이렇게 그지같이 옷 막 낡게 하고, 자 그럼 야바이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
자 맞춰보십시오. 그다음에 내가 막 한 거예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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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겁니다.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다시 한번 맞춰보세요.
땡 귀엽다, 땡.
이거 이거 땡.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그래서 내가 그래서 뭐 지금 뭐 하면 돼요?
어.
막 이랬어요. 애들이.
어.
제 오케이 이러는 거예요. 나 대본도 한 글자도 안 읽었는데 그래서 내가 나 몰라 노력상인지 난 내가 모르고 뭐 그렇게 마음에 드나 내가 막 이렇게 생각한 거죠.
어. 어, 노력상, 노력상. 어. 음.
근데 그 그거 하면서 이제 구만 원씩 받고 그 당시 구만 원이면 정말 살기 좀 힘든 상황이었었어요. 아 진짜 아침마다 녹차 한 팩, 컵 믹스 커피 한 팩 해가지고 다 타서 일일이 다 돌리면서.
오십만 원 되나요? 어.
근데 저도 있었잖아요, 제가 아이돌이었어요.
아니, 왜, 왜 그걸 한 거예요? 연, 연기를 하려고?
또 새로운 데 오면.
저는 그냥 거기서는 막내니까 연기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저는 거기서 막내라고 생각하고 연기를 좀 하게 됐을 땐 신인만 나타나면 들여놓고 내가 야 비에스, 더블유에스, 풀샷 다 가르쳐주고 그걸 내가 다 가르쳐준 거냐면 내가 어렸을 때 그런 힘들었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
예.
아, 정말.
대단하다, 진짜 언니.
대단하네.
근데 사람들이 잘 그런 거 모르죠. 저는 그냥 약간 쉽게
모르지, 모르지.
그냥 우리는 화려하게,
쉽게 쉽게 쉽게
어, 맞아.
화려하게 그냥 막 왔다 갔다 하는 줄 알았어.
예.
여기 지금 살벌하네.
자, 저렇게 같이 하면은 싸운다니까.
화를 내고 안 먹었어.
아, 화 안 나게 생겼냐고 지금.
혜영 씨는 되게.
음. 갑자기 힘들다.
아.
경환 씨 건배사 하나 준비 안 했어요?
건배사요?
와, 기대된다.
경환아, 건배사, 건배사 할 수 있어?
얼마나 반짝이는 즐거움과 아이디어가 있을까?
경환이는 그 정도 하지.
옥상에서 얘기했던 거 있잖아.
드릴까요?
아, 또 얘기해야 돼? 내가 또, 또, 또 채워야 되는 거야?
아니, 아닙니다. 어, 저는 좀 막걸리 삼행시를 준비했어요.
아.
자, 그러면은 유리 씨가 여기로, 여기로
네.
네.
한번.
아,
자, 그럼 제가 또 막!
아, 나 너무 지금 기대. 아, 진짜.
안 웃기면.
예, 아니, 아, 웃기는 거야. 저는 의미를 두는 거예요.
아, 됐어요. 아까 케이비에스 오디션에 그렇게 다 붙고 막 장난 아니더만.
예. 예.
얼마나 반짝였으면 붙었겠어.
막막한 인생 하루하루 힘드시죠?
걸.
걸.
걸고 또 걸고
돈을?
돼도 되지 않는 복권.
이.
여러 군데 돌아다녔지만 풀리지 않는 일.
이.
리깁시다! 리깁시다! 리깁시다!
야.
이깁시다, 이깁시다.
아니, 어떻게 붙었어?
좋습니다.
두음 법칙인데요. 이깁시다, 리깁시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게 웃기다.
시즌투 합시다.